코가 지금 얘 코가 느낌으로 안녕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화장을 했습니다. 오늘 무엇을 입을 거냐면요, 요렇게 무스탕을 입어줄 겁니다. 왜냐면 오늘 날씨가 조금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무스탕이랑 요 모자를 같이 써줄게요. 귀엽죠? 그리고 안에는 요렇게 검정색 티랑 데님 스커트를 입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상의를 입어봤습니다. 상의는 흰색 배색이 있는 포인트를 준 상의고요. 이렇게 데님 스커트랑 입어줬어요. 그리고 오늘은 벨트를 같이 해줄 겁니다. 브라운 색상의 벨트를 같이 착용해줄게요. 어, 이 긴팔을 보여드리자면 얘는 살짝 이렇게 기장이 긴 이런 느낌의 long sleeves입니다. 하지만 저는 넣어서 입을게요. 음, 제가 새로 조리한 테이블, 미니 테이블, 이거 훨씬 귀엽지 않나요? 네, 오늘은 날씨가 좋아가지고요. 이렇게 넣어서 입어볼게요. 이렇게 한번 입어보고, 그리고 이 무스탕을 소개해드리자면 스튜디오 톰보이 제품입니다. 얘는 거꾸로도 뒤집어서도 입을 수 있어요. 먼저 이렇게 한번 입고 뒤집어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얘는 이런 느낌. 귀엽죠? 제가 한번 뒤집어서 입어볼게요. 뒤집어서 입어도 똑같이 주머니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검정색이잖아요. 검정색의 주머니는 요렇게 생긴 주머니예요. 그리고 요렇게. 근데 얘는 옆으로 넣고 옆으로 넣는 주머니고 얘는 위로 넣는 주머니예요. 이런 차이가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좋은 게 주머니에 뚝딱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뚝딱이 해서 입을 수 있어요.
귀엽죠? 귀엽죠? 그리고 이 모자도 색깔에 맞춰서 한번 써볼 건데 진짜 귀여운 모자라서 얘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살짝 넘겨서 쓰시고 오, 오. 음. 완전 귀여운데? 저 지금 약간 유럽 여행 가야 되는 느낌 아닌가요? 혼자서 그러지만 와우! 요런 모자예요. 귀여운 모자. 근데 뭔가 오늘은 브라운 색상으로 입고 싶어요. 그래서 다시 뒤집어 보자면 이렇게 약간 코난 룩, 코난 룩을 완성해봤습니다. 모자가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이런 모자는 또 처음 써보는데 너무 귀여운데요. 아이고, 귀엽죠? 요렇게 음. 제가 처음 데님 스커트를 입은 김에 이렇게 미니 스커트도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얘는 블랙 진의 미니 스커트인데 롱 스커트도 좋지만 요런 데 스타킹 신어도 예쁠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약간 랩 스커트 느낌의 데님이라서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색상이 살짝 빈티지한 이렇게 브라운 빈티지 느낌의 데님이라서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입으면 살짝 이런 느낌입니다. 디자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좀 남아서 밖에 앉아 있는데 이제 살짝 실감이 나서 아주 조금 떨리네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 후회 없이 할 말 다 하고 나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렛 와서 점심을 먹을 예정입니다.
이에요. 이에요.
예요. 머리가 머리가 대박.
뭘 먹을 거예요?
오늘의 메뉴는 파스타입니다.
뭐 먹고 싶어요? 아, 그래요? 파스타요?
네.
예, 오늘 날씨도 좋은데 파스타 좋지요.
파스타 먹고 우리는 카페를 갈 거예요.
카페.
들어가세요. 여기는 극장. 극장 내려가야 돼. 우리 내려가야지.
음.
아, 팝콘 냄새.
진동.
할머니 마지막으로 영화 본 적이?
완전 한국에서 왔죠? 한국에서.
우리 여기 내려가는 거 맞아?
맞아요. 쭉쭉 내려가세요.
오케이. 여기에는 식당이 많아요.
어, 여기도 있군요.
바비큐 집. 요거는 돈가스 집. 태국 요리집. 우와.
일식집.
원래는 사천 요리? 그런 거 먹기로 했는데 제가 파스타 먹고 싶어서 파스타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여기가 우리의 자. 아이고.
자리 좋네.
자리 여기 완전
야, 내가 에피타이저.
예, 에피타이저 먼저 나오는 거야.
야, 이거 하나씩들 여기다 타서 내가 갖고 왔어.
와사비 맛있다.
와사비 소스. 맛있다.
거기 샐러디 맛있지?
샐러드 맛있지?
거기 체인점.
응.
음.
삼촌 컵.
이거 레몬 콜라 맛있다, 콜라.
음.
이거 맛있어.
옛날에 한 십 년 전인가 먹어봤는데.
유행했었지.
어,
근데 지금은 없어진 거야?
많이 없어졌어.
우리나라 이거 유행 지났어.
아, 있긴 있는데 안.
어.
진짜 나에 엄청 먹었어.
우리 집에서 이거 사다가 만들어 먹었었는데.
이런 거 나 본 거 같아.
어, 이거 팔아, 코스트코.
어.
코스트코에서 팔아.
버섯 스프가.
버섯 스프로 시켰어.
음.
여기도 완전 세 가지 맛 피자.
우리 지금 스파게티도 있고,
아, 세 가지네.
돼지, 치킨, 치즈.
어, 아까 세 가지라 그랬는데.
돼지야 뭐야?
돼지.
어머,
어머, 근데 이건 너무 너무 커.
적당하네.
이거 먹어봐.
이것도 커?
야, 근데 이게 얇아서 좋다.
나는 이게 두 개인 줄 알았는데.
이게 피가 얇아서 좋다.
어, 치킨.
치킨 안 먹어? 뭐야?
시, 실컷, 실컷 해줬더니.
나 그거.
어. 태우지 마, 뭐야. 뭐? 오늘 그렇다는 거지? 또 아무래. 엄마 몸이 안. 이건 뭐가 쓰냐?
바질. 아, 얘는 크림 파스타, 명란 파스타, 호박 리조또.
그리고 리조또야, 이게?
어.
단호박.
너무 집에서 자다 온 느낌인데 배 타러 갑니다.
배 타러 갑니다. 그지, 이제.
와, 날씨 대박. 대박 예뻐. 이모 이거 들고 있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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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가, 가. 야, 여기.
우와, 여기 예뻐?
여기, 여기, 여기. 응. 피아노 치듯이 가봐.
<laughs> 이모 할머니 못 봤지? 할머니.
이거 말고.
코가 지금 얘 코가 녹고 있어.
녹았어. 아, 그래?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 어디서부터?
아, 네.
이건 뭐야? 음, 음.
모찌.
아, 이게 맛있구나.
음, 연유야.
음. 근데 얼마야?
음, 백삼십 원?
음, 괜찮네.
안에 팥이 있어.
음. 저 봐, 저 위층.
예뻐. 집에 갔을 때 더 예쁘겠네.
너무 평화. 어.
음, 음.
맛있네. 안에가. 맛있어.
먹기가 어려워.
근데 맛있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파. 아니, 근데 엄마, 음. 엄마는 이런 거 안 돼. 왜? 이렇게 찬송 들으면 너무 좋아. 야, 이 여자는 어디 들어가 또 있어?